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 자유한국당 공천을 두고 대구와 경북 곳곳에서 후폭풍이 불고 있습니다. 경선조차 없이 탈락한 후보들이 불공정한 밀실공천이라고 반발하고 있고 무소속 출마도 잇따를 전망입니다. 윤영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양식 경주시장 지지자 수백 명이 김석기 경북도당위원장 경주 사무실을 항의 방문했습니다. 삼선에 도전하는 최 시장이 왜 경선조차 없이 공천에서 배제됐냐는 겁니다. 한국당이 기준마저 밝히지 않고 최 시장 죽이기를 한 것이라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설마 설마 했다가 좀 오래전부터 좀 컷오프 시키려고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한두 달 전부터 뭐 여기 시내에서 소문이 좀 많이 났었기 때문에 이렇게 예상은 했는데 기습적으로 이렇게 할 줄은 몰랐죠.
강석호 공관위원장이 삼선 단체장은 당 충성도가 떨어져 웬만하면 바꾸겠다고 밝힌 이후 삼선 도전 단체장 첫 탈락입니다. 삼선 도전자 교체 지수 조사는 이미 끝나 3, 4명의 추가 탈락이 뒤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최양식 시장 혼자만 가지고 조사를 한 게 아니고 재선에서 3선에 도전하는 현역 단체장 11명 전부를 다 똑같이 했고 다 결과는 나와 있죠.
대구에서는 중앙당 이의 신청을 거쳐 재심까지 했지만 또다시 탈락한 김문호 달성군수가 무소속 출마를 언급했습니다. 깜깜이 여론조사에 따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주민에게 직접 심판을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동구청장에 나선 3명의 후보는 대구 공관위가 중앙당의 경선 공고를 무시한 채 지역 국회의원이 보낸 밀봉 봉투 개봉으로 공천을 건네 정당 민주주의를 외면했다며 규탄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소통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정치를 하다 낭패를 본 한국당이 이번 지자체 선거에서도 달라진 모습을 보이지 못해 공천 후폭풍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대구은행이 수성구청에 판 펀드와 관련해 편법과 불법적인 일이 있었다고 여러 차례 전해드렸습니다. 대구은행은 위험한 상품을 판매했고 이렇게 첫 단추를 잘못 끼우다 보니 연이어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양관희 기자입니다.
대구은행이 수성구청에 문제가 된 펀드를 팔 당시에 이 펀드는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도이치코리아 채권투자신탁 1-1호는 펀드 규모가 한때 5천억 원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2008년 수성구청에 팔 때는 10분의 1 수준인 500억 원대로 줄었습니다. 2007년 미국 서브프라임 사태로 건설사 채권이 직격탄을 맞아 이 펀드는 누구나 꺼리는 것이 됐습니다. 2008년 6월 당시 건설 부동산 비중이 이 펀드 전체 자산의 절반에 달했습니다.
외부에서 봤을 때는 뭐 이게 사실은 이거 안 들어있어야 되는데 왜 가입을 시켰나라는 이런 분위기가 충분히 들죠.
이런 시기에 대구은행이 수성구청에 문제의 펀드를 권유해 2008년 8월에 실제로 30억 원어치를 팔았습니다. 펀드는 3개월 뒤에 부도나 마찬가지인 환매 연기됐습니다.
열풍이 불다 보니까 그게 좀 과하게 파는 경향이 있었죠. 전문가가 또 있으니까 와서 설명했다고 듣긴 들었습니다. 은행 실제 도움이 된다니까 파는 부분이 많죠.
위험성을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면 자본시장 통합법 위반입니다. 위험성이라든지 이런 걸 제대로 고지 안 했다면은 그 자체는 어떻게 돼요?
통상상품법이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법에 위반이 되는 거죠.
이런 위험 펀드를 사들이는 수성구청도 고작 과장이 세금 30억 원을 투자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과장 그거는 과장 경결이고요. 과장 경결인데 이제 하고 나서 사후에 이걸 하고 나서 열애를 보고 아마 그걸 보고는 안 했겠나 싶은데.
대구은행은 처음부터 위험한 펀드를 무리해 팔다 보니 결국 손실을 보전해줘가며 펀드를 다시 떠안는 무리수를 뒀습니다. 엠비씨뉴스 양관입니다.
DGB 금융통합이사회는 DGB 금융지주 회장과 은행장을 따로 뽑기로 하고 오늘자로 최고 경영자 경영승계에 관한 개시 결정을 내렸습니다. DGB 금융지주 회장은 은행 외부 사람도 대상으로 하고 대구은행장은 은행 내부의 전현직 임원을 후보군으로 정했습니다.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홈페이지를 통해 공모를 한 뒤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세 차례에 걸쳐 서류와 면접 심사를 거쳐 최종 후보를 선정합니다. 은행 안팎에서는 다음 달 초에 차기 DGB 금융지주 회장과 대구은행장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제 대구에 강풍이 불면서 간판 추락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어제 오후 7시쯤 대구시 남구 대명동 안지랑역 인근에서 강한 바람에 건물 간판이 인도로 떨어져 119 구조대가 출동해 안전조치를 했습니다. 대구시 소방본부는 어제 하루 동안 15건의 간판 추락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갑작스러운 기온 저하로 경북도 곳곳에서 과수 꽃잎이나 작물 등이 시드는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경주와 고령, 성주와 김천, 상주와 문경을 비롯해 10개 시군에서 601헥타르 면적에서 냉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가 난 10개 시군에서는 지난 7일과 8일 오전에 기온이 영하 3.6도까지 떨어지거나 서리가 내렸습니다. 전국 여성노조 대구경북지부와 대구여성노동자회는 대구시 교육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구교육청이 직장 내 성폭력 사건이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서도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두 단체는 학교 비정규직 110명에게 실태 조사를 한 결과 24.4%가 성폭력과 성희롱을 겪거나 목격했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단체는 학교 현장에서 성폭력, 성희롱 사건이 발생할 경우 철저히 조사하고 가해자 처벌을 비롯한 구체적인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장애인 단체가 장애인 차별 사례를 모아 국가인권위원회 대구사무소에 진정을 냈습니다. 60여 건 진정 가운데 시설물 접근에 제한을 받거나 정당한 편의를 제공받지 못하는 차별부터 장애 유형에 맞는 공보물과 투표 용구가 부족해 참정권을 침해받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장애인 단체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시행된 지 10년이 지났고 인권위원회 대구사무소의 조사건이 확대됐는데도 장애인 차별 문제가 나아지지 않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